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키타현에 유명한 그 쿠보타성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한번 이제 찾아가 보려고 했어요. 근데 마침 다행히 그 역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 한 십 분 정도 거리? 그래서 가뿐하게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걸어, 어딘가 왜 뭔가 음산한 느낌 있잖아요. 가는데 이 오른쪽에 뭔가 음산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딱 쳐다봤어요. 올려서 봤는데 뭔가 좀 여러분 딱 봐도 집 상태가 안 좋죠, 그쵸? 그 이상하게 사람이 느낌이 이게 촉이라는 게 있나 봐요. 지나가다가 이상하게 이쪽이 오른쪽이 자꾸 이렇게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집 같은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인기척이 없는 느낌? 왠지 그런 느낌 들어서 딱 보니까 이렇게 폐가더라고요. 여러분 언뜻 보면요, 저 앞에 차들이 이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차를 주차해 놓은 것 같지만 사실 보시다시피 아닙니다. 여기가 그냥 주차장인 거예요, 뒤쪽이. 그리고 앞쪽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건물 전체가 완전히 폐가가 돼 있어요. 일본에서 그거를 아키야라고 부르거든요. 빈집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뭐 집 전체, 건물 전체가 다 지금 저 상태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공실이 되고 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무도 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렇겠죠? 근데 여러분 요 근처에요. 아키타현에 이런 소위 말하는 아키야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쿠보타성을 가다가 지금 요 집을 보고 좀 놀래가지고 이제 지금 좀 자세히 보고 있는 중인 거거든요. 원래 아키타현 자체가요, 여러분, 일본의 그 인구 감소가 굉장히 어, 좀 심한 그런 곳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아키타현이 원래는, 원래 유명한 거는 여러분 원래 미인으로 유명해요. 미진으로 유명한데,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미인은커녕 길에 사람도 별로 없고요, 여기가. 사람도 자체 별로 없는데 미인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이 진짜 없더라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건물이 전체가 이렇게 덩그러하니 이렇게 폐가가 돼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흉측해 보이기도 하고, 또 밤이 되면은 조금 이 근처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왜냐면 여러분 원래 폐가가 생기면 폐가가 생긴 그 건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아시다시피 그걸로 인해서 외관상 그리고 그 주변도 같이 보기가 안 좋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같으면은 집 근처에 이렇게 폐가가 있고 그런데 살고 싶으시겠어요, 그렇죠? 그 좀 뭔가 밤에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제가 아키타현에서 어떤 명소들이나 이런 데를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의외로 지나가는 곳마다 이상하게 어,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멀쩡해 보이는 건물들인데 이상하게 뭔가 좀 이상하다 생각해서 조금 들여다보면 저렇게 아키야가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그 길을 건너와서 이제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로 쫙 따라가면 그 쿠보타 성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걸으면서 제가 이제 여러분 보시다시피 약간 이제 저녁이 다 됐잖아요. 저녁이 다 된 시간인데 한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저 여러분 건너편에 그 저 건물 보이시죠? 저 건물에 여러분 딱 봐도 뭔가 느낌이 딱 오지 않으세요? 그쵸? 뭔가 좀 그냥 뭐 가난한 건물 같다, 뭔가 허름한 건물 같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여러분 그 창문 난 안을 딱 들여다보세요. 뭔가 사람이 사는 것 같이 전혀 안 보이죠, 그쵸? 왜냐면 사람이 살고 있다면은 바깥에서 쳐다볼까 봐라도 창문을 좀 이렇게 가리거나 그럴 텐데 지금 전혀 가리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웃기는 건 뭐냐면 여기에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지금 이제 입주자를 구한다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비어 있다고 써 있는 게 아니라 만실이라고 써 있어요. 만실. 그러니까 만실이 돼 있으면 이미 사람이 차 있다는 건데 근데 왜 사람을 구한다고 하는 걸까요? 이상하죠, 그렇죠? 제 생각에는 그게 아니라 이미 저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이제 여기가 아키야가 된 거예요. 빈집이 된 거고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없었겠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가령 여섯 가구가 사는 집인데 자기밖에 안 살게 될 것 같아요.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이 다 나갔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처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 새로운 건물 같으면야 기분 좋게 들어가겠죠. 다른 사람들도 들어오겠지, 입주하겠지 하면서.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어떻게 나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빈집이 된 상태로 저렇게 제 생각에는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여섯 가구가 있었는데 여섯 가구 중에서 한 가구, 두 가구 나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입주자를 구하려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다 빠져나가고 안 들어온 거예요. 아무도. 그러니까 저렇게 지금은 만실이지만 입주자를 계속 구한다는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런 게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조금 전에 지나왔던 그 집도 그렇죠. 이 건물도 그렇죠, 여러분. 지금 몇 블럭 안 가서 이렇게 곧바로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 이런 건물들이 몇 개가 있냐, 주변에. 솔직히 여러분 이거가 이 근처가 아키야가 많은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아세요? 지금 이 시간대도 조금 애매해요. 여러분들 초저녁 됐을 때 한 다섯 시 정도 됐을 때 집에 불 안 켜세요? 집에 불 켜시잖아요. 그쵸? 그러면 원래 그 현지 분들이 제가 이제 물어봤을 때 알려준 게 뭐냐면 초저녁이 됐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좀 날이 어두워지네 하고 이제 집에 불을 켜기 시작한다는 거죠. 더. 원래도 이제 원래 낮에도 불 켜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요, 당연히.
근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는 게 뭐냐면 저녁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뭐 다섯 시서부터죠. 사실은 초저녁부터 집에 불이 들어오고 있는지 아닌지, 전기를 아끼려고 불을 안 켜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사람이 없어서 불이 안 들어오는 건지. 그래서 사실상은 그 시간대에 집에 들어온 불들을 보면 이 집이 빈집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시간대에 지금 이미 벌써 지나가는데 뭐 불이 안 들어와 있는 집들이 뭐 몇 군데 있었어요. 그리고 아파트 같이 보이는데도 거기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제가 쿠보타 성에 갔다가 아마 돌아올 때쯤 되면 시간이 더 늦을 거예요. 한 진짜 좀 더 껌껌해지겠죠. 왜냐면 이미 지금 껌껌해지고 있는 중이니까. 그래서 제가 갔다 나올 때 어떤 상황을 좀 보고 싶었어요. 자, 여러분 완전히 이제 어둠이 내렸죠. 지금 보시다시피 한 여섯 시 한 조금 더 넘었거든요. 여섯 시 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제 어두운 이제 상황이라 이제 사람들이 만약에 살고 있다면, 물론 이제 일을 늦게 끝내고 오는 분들이 혼자 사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집이 불이 안 켜져 있겠지만, 근데 여러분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딱 보면 이제 좀 차이가 있잖아요. 대체로 보면은 일단 집에 관리가 제대로 안 된다든가, 바깥에서 봤을 때 뭔가 뭐 창문 쪽이나 또는 이 바깥쪽이 깨끗하지 않다든가 딱 보면은 이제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 사람이 사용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 근데 지금 여러분 맞은편에 보시면요, 저쪽은 창문에 잠깐 뭐 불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 차가 지나갈 때 그 조명이 비쳐서 그런 거고, 지금 저기 보시다시피 저 집도 완전히 깜깜해요. 완전히 깜깜하고, 이쪽 제가 아까 지나왔던 곳 있죠, 여러분. 이제 거기로 다시 또 지나가는 겁니다. 왜냐면 그쪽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아까 여러분 왜 만실도 아닌데 만실이라고 써 있었던 곳 있잖아요. 맞은편에. 지금 저쪽 저 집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지금 밤이 됐는데 불빛 한 점 없죠, 여러분. 그쵸? 모두가 다 이제 뭐 바깥에서 뭐 일을 그렇게 늦게 하고 온다? 아닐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딱 보시면 사람이 사는 곳과 안 사는 곳이 확실하게 드러나시죠, 여러분. 근데 여기 근처에요, 여러분, 이런 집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얘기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만큼 여기 아키야가 많고, 또 이 아키타라는 곳이 인구 감소가 엄청나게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곳 중에 한 곳이더라고요, 일본에서요. 이 아키타라는 곳의 여러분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면 여기가 크기가 얼마나 되냐면요, 여러분 한 전라남도 정도 크기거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잠깐 저 건물도 보시면 불이 들어온 곳이 있고 안 들어온 곳이 있어요. 그리고 뭐 안 들어온 곳이 전부 다 무조건 다 그럴 것이다라고 속단하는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이제 높죠.
잠깐 제가 전남 얘기 아까 했는데요. 전라남도가 여러분 인구가 한 백팔십만 명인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몇 명이냐? 전라남도하고 똑같은 땅 크기거든요, 아키타가. 근데 여기는 한 구십만 명에서 백만 명 사이. 그러니까 구십만 명 정도, 구십구만 명 이렇게 돼 있는데 구십만 명 정도 선이라고 보면 지금 어떻게 보면 전라남도 인구의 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에. 대략. 그러니까 인구가 근데 그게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니고요. 지금 계속 수-, 이제 줄고 있다는 거죠. 여기는 아직도 관광이나 아니면은 농업이나 아니면은 수산업 이런 쪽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 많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젊은이들이 이제 그런 일을 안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도쿄로 다 떠나고 여기 아키타에는 이 정말 이제 고령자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좀 어린 아이들 데리고 있는 신혼부부나 이런 부부들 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젊은이들은 주로 계속 이제 빠져나가고 있고. 그래서 아까 농담처럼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원래 아키타현이 미인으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사람을 찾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아, 날씨가 추우니까, 그리고 밤이니까 아니에요. 낮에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때문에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사람 자체가 적은 거예요. 인구가 여기 면적에 비해서 적고, 그리고 여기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애를 낳는 것도 아니고. 여기 여러분 아까 제가 지나왔던 그 폐가 있죠? 아키야. 그 집이 이제 밤에 보니까 저렇게 더 좀 무섭고요. 그리고 바로 그 옆에 있는 건물들은 어떤가 하고 좀, 좀 봤어요. 역시 생각했던 대로 여러분 저 건물만 지금 요 근처에서 저 건물만 좀 저렇게 폐가가 된 게 아니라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물들 둘 다 보시면 불이 들어온 데가 있고 안 들어온 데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건물 여러분 잘 보세요. 이 건물 지금 이 건물 있죠? 이 전체 큰 이 곳에서 불빛이 들어와 있는 데가 딱 두 군데 여러분. 딱 두 군데만 불빛이 들어와 있어요. 저기 여러분 보이시죠? 저 두 군데만 불빛이 들어와 있고 나머지는 불빛이 하나도 없어요. 왠지 아세요? 제가 가까이서 봤는데 어, 나머지는 다 집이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지금 안 살고 있는데 딱 두 집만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저 집에. 여러분 그런 집에서 살고 싶으세요? 아니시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저렇게 폐, 거의 완전히 폐가가 된 집인데도 저기서 이주를 못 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 거냐면 대부분이 다 고령자거나 또는 돈이 없거나 그래서 거기에 딱 묶여있는 분들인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지금 건물 전체에서 자기들밖에 안 살고 있어도 이사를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무섭죠, 여러분. 그런 곳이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동경에서 좀 가까이 있는 타마시 쪽도 여러분 그쪽도 그렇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도 보시면 아키타현도 지금 보시면 이게 여러분 그나마 아키타의 역 근처, 신칸센 역 근처니까 어쨌든 나름대로 그래도 사람들이 좀 사는 곳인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그냥 진짜 뭐 이런 데를 여러분 찾으려고 막 애쓰지 않으셔도 그냥 걸어 다니시기만 하셔도 멀쩡해 보이는 건물들인데 사실은 저렇게 폐가들인 거예요. 아키야. 여러분 옆에 오른쪽에 여러분 지금 왼쪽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그 폐기된 폐가가 된 집들 바로 옆으로 여러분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쪽에서 보시면 큰 건물 하나 있죠. 저 건물 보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요 건물, 요 건물, 요 건물 보세요. 그럼 이 건물은 여러분 폐가가 아닐까요? 저거는 아까 거기보다는 좀 깨끗한 것 같은데 그쵸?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느끼시나요? 불빛이 한 점도 없죠, 여러분. 예, 불빛이 한 점도 없어요. 왠지 아세요? 여기도 폐가예요, 여러분. 여기도 아키야인 거예요. 여기도 사람이 한 사람도 안 살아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폐가들이 연달아서 지금 바로 붙어서 계속 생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건물이요. 잠깐 보면 깨끗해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처음에는. 근데 저녁 되니까 보시다시피 불빛이 한 점도 안 들어있는데 그 옆에 여러분 뭐라고 쓰는지 아세요? 방범, 방범 카메라가 틀어져 있으니까 들어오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여기에 여러분, 여러분 여기가 깨끗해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쵸? 근데 이 건물이 지금 요 건물도 사람이 한 사람도 안 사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여기 바깥쪽에 방범 카메라 켜져 있다고 돼 있거든요. 여기 안에 들어가지 말란 뜻이에요. 빈집이라도. 이게 바로 인구 감소의 무서움이네요, 여러분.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